어? 저긴 심수련 회사인데? 저기서 로건이 차가 폭발... 우리 동네 지오그래픽. 오늘의 랜덤 여행지는 사 호선 오남역입니다. 개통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역이에요. 이 동네에선 어떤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 아홉 번째 랜덤 여행지는 오남역, 오남역입니다. 새로 생긴 역 주변답게 정돈된 모습이에요. 구경하러 마실 나오신 어르신들도 제법 많아 보였습니다. 어? 그런데 저기 저 길 건너편에 낯익은 건물이 보입니다. 분명 이 동네는 태어나서 처음 온 곳이고 촬영 삼 일 전에 개통한 곳인데 왜지? 건너편 출구로 나와 문제의 건물을 가까이서 보니 아휴, 한때 뒷목 잡고 열심히 보던 드라마 촬영지가 많네요. 자, 그런데 그 다음은 어디로 가지? 잠시 갈 길을 잃고 멈춰서 있다가 물가에 가보기로 합니다. 동네 산책 나오면 늘 만나는 녀석이 여기에도 있네요. 녀석을 한참 보다 물이 흘러가는 소리를 들으며 길을 걷고 있는데 물가에 쓰레기들이 제법 많아 보입니다. 풀이 자라고 물고기가 헤엄치고 새가 날아오는 이곳이 쓰레기통처럼 변해버린 것 같아 마음 아파하고 있는데 산책하시던 어르신께서 말을 걸어오십니다. 여러 번 민원을 넣으셨는데 개선이 안 되는 모습을 보시곤 어르신께서 화가 많이 나셨나 보네요. 우리 프로그램 컨셉이 탐사보도 방송이 되는 순간입니다. 이곳이 이렇게 된 탓을 누구에게 돌려야 하는 걸까요? 이곳이 깨끗해지기 위해서 누가 움직여야 하는 걸까요? 사실 이곳뿐만 아니라 길을 걷다 보면 먹다 남은 쓰레기나 마시다 만 음료수컵, 애완동물의 배설물이 길 한가운데 버젓이 있는 경우를 어렵지 않게 발견하곤 합니다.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? 누가 치워야 하나요? 심란한 마음을 안고 길을 따라 쭉 걷고 있는데 우리에겐 또 다른 시련이 찾아옵니다. 황량한 강가를 따라 계속 걸어야 하나, 소위 말하는 유튜브 각을 위해 더 돌아다녀야 하나. 결국 고민하다 결단을 내립니다. 우리 어디 가요?
아무것도 없네.
꽃이 피고 신록으로 물들기 시작할 때 다시 와보기로요. 봄이 오기 직전이라 가장 황량해 보일 수 있으니 봄옷으로 갈아입었을 때 다시 와보자고요. 그리하여 촬영한 지 약 삼 주가 지났을 때 다시 한번 오남역에 와보았습니다. 역 주변은 크게 달라진 것이 없어 어르신을 분노케 했던 쓰레기들을 보러 갔습니다. 뭐 언뜻 보기엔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는 깨끗해진 느낌인데 실제로 치운 건지 바람에 날아간 것인지 혹여나 다시 온 제가 실망할까봐 자연이 살며시 숨겨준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여전히 크고 작은 쓰레기들이 존재하네요. 모든 생명이 사라지고 남은 건 황폐한 들판인 듯 보였는데 언제 그랬냐는 듯 생기 넘치는 푸르름이 온 들판을 뒤덮었습니다. 자연의 순리대로 봄이 되니 새싹을 틔운 것뿐인데 그냥 너무 고맙다라는 말이 입 밖으로 나왔습니다. 사계절 내내 푸르른 날이 함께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. 꽃과 잎이 시들어 땅으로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들만 남겨지는 무색의 겨울이 너무 싫었거든요. 그런데 오늘 이곳에 와서 깨닫게 되었습니다. 겨울이 있었기 때문에 싹이 트고 꽃이 피는 봄이 더 아름다울 수 있구나. 더 감사하게 느껴지는구나 라는 것을요. 온 세상 사람들을 떨게 한 매서운 겨울 같은 시간들이 이제 서서히 끝날 기미가 보입니다. 그 어느 때보다 길고 험난했던 이 겨울이 끝나고 찾아오는 봄은 우리가 그동안 한 번도 보지 못한 아름다운 봄이기를.